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네, 오늘은 오전에도 오후에도 최근에 살폈던 말씀을 이렇게 다시 본문으로 이렇게 살피고 있습니다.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반복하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좀 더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내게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신앙으로 나가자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아, 징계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관심이 없는 자는 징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를 하시고 징계 속에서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징계 가운데 있지만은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징계 속에서도 너희들이 할 일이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징계를 받고 있으니까 그 마음이 굉장히 눌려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낙심도 할 것이고 절망도 할 것이고 그리고 불평도 할 것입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포기하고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소생시켜 주시기 위하여 이제 여러 단어로 하나님의 생각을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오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우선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는 거죠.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 있는데 내가 안 하니 그것은 자 평안이다. 지금 징계 속에 있는 자에게 주는 것입니다. 재앙이 아니다. 징계 속에 있으니까 재앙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안이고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우리가 여기 보면 평안, 미래, 희망, 얼마나 위로의 메시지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 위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어, 사람마다 생각이 좀 차이가 있죠. 그런데 우리와 하나님의 그 생각이 얼마나 차이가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징계하시고 또 이렇게 평안의 미래와 희망의 메시지 주실 하나님의 생각을 이사야의 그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생각이 내 생각 다르다. 즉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시면서, 자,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 이렇게 생각이 다릅니다. 어젯밤에는요, 저희 집에서 저희 손자가 잠을 잤습니다. 근데 저와 같이 거실에서 이렇게 있다가 얘가 이제 방으로 잔다고 들어갔어요. 열 시가 좀 넘어서 들어갔어요. 근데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핸드폰을 들고. 왜 나오냐? 할아버지 보름달 좀 보러 갑시다. 그러는 거예요. 어제. 에? 어제가 팔월 보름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하던 일을 다 멈추고, 그래 같이 보러 가자. 그리고 우리 손자는 핸드폰을 들고 바깥에 나갔습니다. 저도 같이 나갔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달이 보이는데, 아, 이게 구름 때문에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지나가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흐리게 찍히는 거예요. 근데 이미 저한테 어떤 사람들이 보름달을 잘 찍어서 몇 장을 보냈었어요. 그런데 찍으려고 계속 쓰는데 어, 희한하더라고요. 달이 숨어 들어갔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시커먼 구름이 엄청 많았나 봐요. 안 나오는 거예요. 달이 들어가더니만. 한참 있다가 살짝 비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분명히 가려진 그 뒤에는 분명히 둥그런 보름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그래서 손녀와 한참, 손자와 한참 보다가 좀 흐릿한 사진 하나 찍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걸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죠. 분명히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그만큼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게 하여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아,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아, 우리가 지난번에도 반복을 했습니다마는 이 말씀을 잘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여기도 또 오전과 똑같죠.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여러분 세상을 향하여, 어떤 우상을 향하여, 어떤 사람을 의지하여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리고 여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내게 와서, 하나님께 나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면 너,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또한 중요한 겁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자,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은 그 기도는 이루어질 수가 없죠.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잘 보십시오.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이거 어떻게 다른 단어로 우리가 바꿔본다면 어떻게 이거를 바꿀 수가 있을까요? 저는 이 오늘 본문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회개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와, 오라 하는 것은 너희들이 회개하라 하는 거예요. 그 오늘 말씀은 기도하라 그러지만 더 깊이 보면은 회개하는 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방향을 바꾸고 내게 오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면 이사야 삼십일 장 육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는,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라. 거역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거스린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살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라. 그러니까 분명히 이것은 버리라, 회개하라고 하는 거죠. 돌아오라. 그리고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배역한 자식들아. 배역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사는 거잖아요. 배반하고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만 이랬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거저 베푸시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역함을 고치라, 회개하라, 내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사야와 똑같은 말씀이 예레미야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오 절에도 보니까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 여러분 악독한 일이잖아요. 영광 가렸던 모든 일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래서 오늘 이 내게 오라는 것은 회개하라는 겁니다. 해봅시다. 회개하라. 그럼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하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습관을 바꾸는 것도 어렵습니다. 회개 저는 더 어렵다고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새긴다면은 회개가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 시간 한 시간이다. 그리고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버리고 돌아오라. 근데 우리의 삶이 어려움이 지속됐던 원인에 대해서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또 말씀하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왜? 내가 불의함으로 올바르게 살지 못했던 이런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지금 엎드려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급한 상태, 정말 돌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작정하고 정말 때로는 금식하고 나가야 됩니다. 최근에는 작정기도하는 사람을 볼 수가 없죠. 금식기도하는 사람도 더더욱 보기 수가 없는 오늘이 되었어요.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중요하죠. 마음을 전심으로 내게로 돌아오라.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지금 우리들에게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또 스가랴 일 장 삼 절에도 보면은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와라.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하죠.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지금 돌아가지 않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누가 기도할 수 있고 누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그것은 회개한 자다 하는 거예요. 방향을 바꾼 자다. 여러분, 방향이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회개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회개하면요, 우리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회개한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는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회개하면 은혜가 있습니다. 어떤 은혜가 있냐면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회개하면 마음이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은혜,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되는 은혜, 정말 변화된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요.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에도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고, 우리가 회개할 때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임을 깨닫고 그리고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기 이게 회개한 자에게 일어나는 증상이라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백성들과 제단을 쌓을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보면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분명히 족속에게 말하죠. 어떻게 말합니까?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그러니까 전심이 뭐냐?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자, 우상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뭡니까? 마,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조건이 있습니다. 그만을 섬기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은혜, 당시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라. 그러니까 너희들의 회개가 먼저 따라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생활도요, 여러분 형식적으로 우리 할 때가 많잖아요. 이제 짧든 길든 은밀한 기도가 될 때 진심으로 전심으로 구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이 절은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자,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우리가요, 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찾게 되고 만난다 그랬어요. 그럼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해야 돼요. 지금 우리들이 방황하는 이유, 왜 교회를 나오다가 신앙생활에 나태함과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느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경에 보니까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그랬어요. 그럼 누가 찾습니까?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다하여, 그러니까 이 뜻을 내가 따르겠다는 거야. 하나님 뜻대로 마음을 다하여 따르겠다면 반드시 찾으면, 그를 찾으면 만나냐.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가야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까지 준비되지 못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온전하지 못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만일 그랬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근데 사람들은 얼마나 어리석냐. 호세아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세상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세상을 향하여 앗수르로 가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먼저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이사야 삼십육 장 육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다. 세상을 믿는 거죠. 당시에 보면은 힘 있는 자를 믿는 거죠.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거다. 여러분, 갈대가 상했다, 곧 꺾어진다는 거죠. 아무 힘이 없다는 거죠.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니 결국은 악한 자 의지하다가 악한 자로부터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를 입는 찔리니 애굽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사람이 미련하죠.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드럽게 말씀하실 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좋게 말씀드리면 말씀하는 소리를 안 듣는 거예요. 정말 위기가 와야 돼. 막 지금 사느냐 죽느냐 하는데 그때 기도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자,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근데 때로 안 죽은 사람이 있어요. 독한 종기로 하나님이 치시니까 그 치심을 당해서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도다. 주여 살려달라는 거죠. 지금 죽어가니까 그때서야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발에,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그때 부르짖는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겠습니까? 지금부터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다윗은 시편 삼십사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칠 절에 의인이 부르짖으며, 의인은 누굽니까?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믿음의 사람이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보통 언제 기도했느냐? 시편 백십팔 편 오 절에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 대부분 다 고통에 와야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평안할 때 기도할 수 있는 성숙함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아무 일도 없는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주사랑 말씀 그 여러분 주보에 낸 곳에 보면은 그런 일이 있습니다. 만일 일거리가 너무 많아서 기도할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은, 일거리가 너무 많아서 기도할 시간을 갖지 못한다면 우리가 사모해야 될 하나님보다 일을 더 사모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닙니까? 무디가 우리에게 남겨준 글귀입니다. 일이 많아요. 일이 많으면 기도 시간을 미루잖아요. 기도를 때로 포기하잖아요. 다음으로 미루잖아요. 그런 사람은 특징이 일을 더 사모하고 있다. 일을 더 중요시 여기고 있다. 너무 바빠서 기도를 더 할 수가 있어야 되는 우리 성숙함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믿음으로 경외하는 자를 돌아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에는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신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 똑같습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것, 하나님 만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주의 일을 헌신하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게는 무엇보다도 귀중합니다. 그런 신앙을 가진 자의 소원을 하나님 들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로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말씀을 우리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성경대로 우리가 믿고 나갈 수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구 절에도 시온에 거주하며, 여러분 믿음의 세계 아래 거주하는 자죠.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희는 다시 통곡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부르짖으면 통곡하지 않게 하시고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리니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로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 하나님 들으십니다. 믿죠? 기도할 때 천사가 우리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갖고 올라가는 거 믿습니까? 그 다음에 뭘 갖고 옵니까? 응답을 갖고 오잖아요. 올릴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 한 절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로 십일 절인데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내가 부를 때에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우리가 오늘 부르짖는 거 지금 말씀을 살피잖아요. 부르짖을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하리니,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이거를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이거 제하여 버리는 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거를 여러분 실천하라는 거예요. 이런 걸 실천해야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도하며, 어떤 사람이 굶주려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마음이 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괴로워하는데 그냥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도와주시는 걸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 심정을 같이 만족하게 하면 내 빛이, 하나님의 빛이 너희가 흑암 중에 있을지라도 떠올라서 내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가 항상 너를 인도하여, 항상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런 어렵고 힘든 사람, 정말 고통당하는 사람을 잘 이해하고 도와주고 만족해하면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내 뼈를 견고하게 하고, 여기 이런 말씀이 있죠. 너는 물된 동산 같고, 여러분 물된 동산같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계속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오늘 우리가 이러한 물된 동산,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은 은혜의 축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하고 이제는 우리의 마음도 힘들고 어려운 고통당하는 자에게 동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것을 내가 접했을 때 외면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같이 마음을 동할 것이며 어떻게 그들을 만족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인가, 그걸 구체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부분을 사실 잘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것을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자로 하나님께 와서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기도만 하면은 다 된다고 생각했잖아요. 이제는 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는데, 회개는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가지고 그렇게 가서 같이 베풀라는 거예요. 오늘 이 부분이 우리의 삶 속에 자리하도록 저와 여러분 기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회개하면서 정말 그런 마음, 회개하는 마음, 주님을 향하는 마음 우리 구합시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희가 내게 돌아와라. 내게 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라. 오 주여, 오늘 우리는 세상의 방법으로 살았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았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더 주장했습니다. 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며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귀하고 고귀한데 우리는 그 뜻을 저버리고 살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진정 회개하고 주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정욕과 육욕과 세상적인 생각에서 주 앞에 돌아가기 원합니다. 오 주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돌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고 전심으로 주께 돌아가고 마음과 생각과 뜻과 정성을 주님께 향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그 사랑, 아버지의 그 은혜, 오늘도 우리가 나가서 어렵고 힘든 자에게 마음을 동하며 그의 어려움을 아버지 돌아보며 만족케 하는 사랑의 긍휼의 자비의 실천이 우리 모두에 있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이 땅에 풀쳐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마음에 온전히 새겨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돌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만을 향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의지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거역했던 것, 배역했던 것, 어리석었던 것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주의 뜻대로 살아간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라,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는 말씀을 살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제 진정한 회개가 온전히 자리하도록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주의 보혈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악한 생각, 추한 생각, 부끄러운 생각, 욕망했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아버지 가운데 돌아가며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세상의 방법, 우리의 방법 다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을 잡고 살기를 원하오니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가지고 어렵고 힘든 고통당하는 자의 마음을 돌아보며 그들의 생활을 돌아보며 그들에게 마음을 동하며 그들의 필요한 만족을 채워주며 선을 베풀며 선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모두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데 아버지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생활에 생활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먼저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먼저 우리의 삶에 자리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주님의 백성으로 살며 주님의 증인이 되며 주의 나라 주의 역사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죽어가는 영혼을 주 앞에 인도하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자를 돌아봄으로 사랑으로 이끌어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달란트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모든 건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뜻을 향하여 온전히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인도하시고 오늘 교회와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 함께하지 못한 자들 새 힘을 주시고 큰 믿음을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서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자들 강건케 하시고 새 힘을 주옵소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